안녕하십니까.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혹시 시코노미라는 얘기 들어보셨는지요? 어, 영어 단어를 합친 얘기인데 여성을 뜻하는 she와 경제, 이코노미 맞죠?
어, 네, 맞습니다.
예, 이 두 단어를 합친 단어인데 여성이 경제활동의 주체가 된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네.
미국에서 처음 쓰이기 시작했고요. 실제로 미국 소비시장에서는 이 구매 결정의 팔십오 퍼센트를 여성이 뭐 주도하고 있다.
오.
이런 조사 결과가 있다고 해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시코노미 사례를 쉽게 만날 수가 있는데요.
네.
모녀 여행 패키지, 여성 일 인 여행, 이렇게 여성들이 여행 상품.
음, 음, 특화된 거. 예, 이런 것들이 많죠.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을 또 사례로 만나볼 수가 있고 또 질병보험 상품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음. 어, 예.
시코노미는 여성들이 이 사회 활동이 활발해지고 또 소비의 주체가 되고 있음을 알려주는 그런 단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음.
그래서 오늘은 여풍당당하게 활발하게 사회 활동을 하고 있는 여성분들을 소개해 주신다고 하죠.
네.
슬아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뜨거운 열정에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더했습니다. 여성 섬세함을 더해서요. 요즘은 여성들이 더욱더 많은 활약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부산에서 활약하고 있는 여성 대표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가방.
여성들의 사회활동이 높아지는 요즘 자신들의 이름을 걸고 회사를 이끌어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어렵다고 말했던 천연재료에서 답을 얻어낸 여성 벤처 사업가부터
편견 싸워서 이기시면 됩니다.
이야기가 담긴 마케팅으로 폐업의 위기를 극복한 수제화 디자이너까지 세상을 향해 당당히 발을 디딘 그녀들.
제가 힐을 잘 못 신거든요. 어, 이거, 이거 신고도 막 하루 종일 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우리 슬로건이 한 시대의 편안함이거든요. 특허도 냈어요.
여성의 힘을 보여드립니다. 여풍당당한 그녀들의 열정 넘치는 삶을 만나보시죠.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 천연 재료로 제품을 만드는 한 가게인데요. 오늘은 피부에 고민이 많은 사람들을 위해 천연 비누 만들기 체험 수업이 열렸습니다.
피부가 예민하고 좀 약한 편이라서 그래서 천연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어요.
수업을 진행하는 이 사람, 바로 김현주 대표인데요.
기본 레시피에다가 요건
그녀는 천연 전도사입니다.
평소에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서 홍조랑 붉은 피부에 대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네. 어성초 분말을 비누에 첨가해서 사용해 주시면은 여드름에도 좋지만 홍조 피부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어요.
특히 또 요즘에는 마스크를 오래 끼다 보니까 이 입 주위로 해서 뾰루지도 나타나고 해서 간지럽고 막.
병풀 추출물을 사용하시면은 또 염증이나 따가운 거나 이런 가려움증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추출물을 첨가해서 만들면 훨씬 더 기본 레시피에다가 첨가되는 부분들이 민감한 피부에는 합성 제품으로 인해서 피부 건강을 해칠 수도 있어요.
그녀는 천연 재료에 치유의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고 귀찮더라 하더라도 천연 원료를 선택해서 제품을 만들어 쓰는 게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피부를 정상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비누를 만들어 보는데요. 먼저 비누 베이스를 녹이고 자신의 피부에 맞는 천연 재료도 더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자연에서 얻은 재료로 만드는 나만의 수제 비누입니다.
혹시 그러면 이 비누가 애기들도 써도 될 만큼 안전한가요?
음. 네, 선생님, 천연 비누는 애기들도 같이 써도 돼요. 같이 쓰면 되는데 완전히 뭐 엄청 신생하다 이러면 에센셜 낮추고 그 다음에 어성초 분말보다는 곡물 분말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아, 네.
이렇게 비율을 조절하면 되는군요.
오.
김현주 씨는 천연 비누의 비법을 거침없이 알려주는데요.
그래서
피부가 좋지 않은 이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피부가 지루성 피부염, 아토피 이런 피부가 자꾸 피부 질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합성으로는 안 되고 되게 합성에 민감한 반응을 보여서 천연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천연 비누 쓰고 화장품 쓰니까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좋은 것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김현주 씨의 마음에서 출발한 천연 비누 사업. 천연 제품을 향한 열정으로 달려온 덕분에 올해 초 벤처기업으로 선정되며 부산을 대표하는 천연 제조품 회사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김현주 씨와 직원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요즘 주목하는 것은 천연 화장품입니다.
고객님은 여드름이 엄청 심해서 오셨고요. 네, 그래서 이제 피부에 맞춤으로 화장품을 조제해서 그 화장품을 지속적으로 쓰고 있는데 요즘에는 마스크 때문에 좀 많이 건조하다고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원이 뭘 좀 보완하면 좋겠어요. 네네.
거기에 보습력을 추가할 수 있는 우산구름새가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야, 이게 참 그 고객에게 맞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군요.
오. 네.
그 피부에 맞게끔 화장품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그분이 얼마나 호전이 됐는지 또 이 화장품이 그분한테 정말 최적화돼서 맞춤형이 됐는지를 살펴보고 이게 가장 최적화될 때까지 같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어떤 고객님의 어떤 리뷰를 계속 듣는 거예요.
천연 재료를 이용해 만드는 수제 화장품은 사용자의 피부, 피부 타입에 따라 만드는 법이 다양한데요. 김현주 씨와 직원들은 스스로 발라보고 경험하며 매일 연구를 거듭합니다.
제가 했던 게 삼 퍼센트거든요. 삼 퍼센트 이렇게 느낌 어때요? 발랐을 때?
발림성 좋아요.
괜찮아, 괜찮죠?
네.
어, 그럼 삼 퍼센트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김현주 대표를 비롯해 대부분 여성들인 직원들. 출산 이후 경력 단절이었다가 이곳에서 제이의 직업을 찾은 직원도 있다는데요. 그녀는 창업을 꿈꾸는 여성들에게 멘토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창업을 하거나 어떤 일을 시작할 때는 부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을 하, 하게 될 거예요. 제가 아니더라도 뭐 누군가가 창업을 할 때. 그러나 보다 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는 정신을 어느 정도 갖고 초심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지금은 벤처기업이지만 더 큰 기업으로도 성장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편견 싸워서 이기시면 됩니다.
바쁜 오전 일과가 끝나고 김현주 씨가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어우, 정말 바쁘시네요.
아, 요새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책들이에요. 전공도 했고요. 그래서 생명과 환경이라는 책이랑 가장 문제가 되는 아토피에 대해서는 꾸준히 저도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근데 끝이 없는 것 같고요.
음, 쉬질 않으시네요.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며 시작한 천연 제품 사업. 단순한 호기심에서 전문성을 갖추기까지 늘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는데요. 덕분에 요즘은 꿈에 한 발 더 다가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세계 최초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라는 자격증 시험이 우리나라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책 출판 의뢰를 출판사로부터 받고 제가 그 시험에 응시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난이도를 분석을 하고 이분들이 실무에 도움이 되는 레시피 책을 같이 두 개를 같이 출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며칠 뒤 김현주 씨와 직원들이 회사 근처의 한 복지관을 찾았습니다.
어, 관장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이거 저희가 제품 만든 건데 이번에 만덕 복지관 통해서 주민들이 나눠서 쓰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코로나도 그렇고 미세먼지도 그렇고 코 속이 편하질 않을 것 같아요.
직접 만든 천연 연구를 기부하는데요.
코에 한 방울 찍어서 이렇게 딱 하면 코 속이 상쾌해져요. <laughs> 만든 제품을 이웃 주민들하고 같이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기관에 기탁을 하고 있어요.
이야, 참 좋네요.
지역민들의 건강을 생각한 선물. 주민들은 그 자리에서 직접 발라보는데요.
시원합니다.
아, 시원하죠?
예, 코가 탁 들리네요.
네. 아, 금방 들들해.
아, 알러지 사람 좋겠다, 이게.
그래서 네네.
화학 제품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서 아이들 발라도 좋을 것 같고 제가 비염이 원래 조금 있거든요. 근데 코, 코 안쪽까지 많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어, 저도 써보고 싶네요.
김현주 씨는 앞으로도 다양한 천연 제품을 알리고 싶습니다.
아, 저도 비염이 있어서.
앞으로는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또한 좋은 제품을 체험하고 써볼 수 있도록 많은 제품 개발 연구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자신의 이름을 걸고 회사를 이끌어가는 여성 씨이오분들 보셨는데요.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예, 요즘 뭐 창업 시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창업 오 년 이내에 구십 퍼센트가 폐업을 할 만큼 창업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김현주 씨 정말 대단하고요.
네.
그리고 천연 화장품을 만든다는 것이 사실은 번거롭기도 하고 과연 이 기존 제품을 대체할 수 있을까?
맞습니다.
그렇죠? 이런 편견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걸 다 극복한 모습 보니까 어, 여성 씨이오 분들의 어떤 귀감 또 롤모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정말 멋지십니다.
예. 예.
사실 대를 이어서 수제화 가게를 또 하고 계시는 정은임 씨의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예.
품질과 디자인뿐만 아니라 또 감성을 더한 스토리텔링으로 또 소비자와 소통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맞습니다. 멋지죠? 네.
아무쪼록 앞으로 부산을 대표하는 수제화 가게가 되기를 저희도 응원하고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은임 대표님과 김현주 대표님, 앞으로도 더 큰 기대, 더 큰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사실 부산에서는 또 활약하시는 수많은 부산 대표 씨이오분들이 계시잖아요.
많죠? 그럼요.
그분들 응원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